네, 오늘 주식시장은요, 삼성전자가 52주 신저가를 경신했다라는 소식 전해주면서 이 부분이 삼성전자의 본신이라고 할 수가 있는 반도체 테마에 약간의 약세 나와주는 오전장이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한국 코스피 지수 0.413%포인트 하락한 2567.54포인트 나타나고 있고요. 한국 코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2.37%포인트 하락한 741.96포인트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주식시장을 이끌고 가고 있는 테마를 보시면 방산과 원전이 주가 강세 나와주면서 대장으로 올라가 있는데요. 하지만 방산주를 보게 되시면은 전체 12%대로 사실상 오늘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약세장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약세장이 이어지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 주식시장을 이끌고 가고 있는 이 테마만 봐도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북한이 강화된 핵 무력과 러시아의 지원에 자신감을 얻어 향후 중대한 무력 도발에 나설 수 있다라는 전문가들의 관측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가능성이 한국 전쟁 이후에 최고조에 달했다라는 불안감이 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해 국제사회의 강경한 대응을 호소하는 SNS 게시물이 한국어로 올라오며 전쟁에 대한 심각성을 고조시켜주고 있죠. 우크라이나 아조우 여단 소속인 크로데비치 여단장은 자신의 X 계정을 통해 북한은 가장 전투력이 강한 부대를 우크라이나에 보냈다. 이는 1945년부터 소련 공산주의 정권에 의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분단을 영원히 끝낼 수 있는 대한민국의 기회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주장에 대해 러시아는 가짜 뉴스라고 선을 긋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반도의 전쟁 가능성이 최고조로 올라갔다라는 의혹이 나와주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휴전국인 우리나라에는 주식시장에도 국민들의 안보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종목 분석 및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전에 이러한 전쟁 가능성이 도사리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앞으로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어떠한 부분을 보셔야 수익으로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가 있을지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가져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돈 벌어가는 정보로만 준비해온 만큼 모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종합 코스피 차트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전쟁 이슈와 삼성전자의 신저가로 인해 중심선을 벗어나 하락이 나와준 상태이긴 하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종합 코스피 지수 2450에서 2700, 높게는 2800선 내에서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중심선을 약간 벗어나긴 했지만 전쟁 이슈와 삼성전자의 52주 신저가 갱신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흐름이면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다, 선방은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수급 부분에서도 보면 알 수가 있듯이 이렇게 지금 매도세가 훨씬 더 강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하락이 나와줄 거냐 할 텐데요. 우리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종목이 무엇인지 알고 계실까요? 아무리 삼성이 52주 최저가를 찍었다, 매도세가 이어졌다, 29일 총 12조 순매도가 이어졌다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시가총액 1위는 삼성전자이죠. 그래서 한국 주식의 운명은 삼성이 좌지우지한다라는 말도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지금 저번 달부터 지속적으로 매도 행렬을 이어온 외국인 수급을 이제 매수세로 변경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왜 외국인들이 이렇게 장기간 동안 매도세를 유지하다 딱 오늘 매수세로 변경을 했을까요? 삼성전자 월봉 가져왔고요. 딱 엠벨 지지선을 찍으신 거 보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이 과거 이 부근에서도 보이실까요? 엠벨 지지선을 찍고 상승, 여기도 하락하다가 엠벨 지지선 찍고 최고점 찍고 하락하다가 사실 이번에 여기서 엠벨 찍고 한번 최고점 뚫어줬어야 하는데 못 뚫어줬었죠. 그동안 우리 반도체 악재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여기서 쳐맞고 저기서 쳐맞고 올라갈 수가 없었죠. 자, 그런데 지금 딱 여기 엠벨 지지선을 찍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성전자 앞으로 다시 상승이 나와줄 그 모멘텀에 도달했다라는 것이겠죠. 삼성이 상승 모멘텀에 도달했다라는 것은 코스피 역시도 상승 모멘텀에 도달했다라는 것으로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며, 우리 코스피 다시 연말에 3100선을 바라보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그 상승이 나와줄 때 우리 종목 역시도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의 답답함과 어려움만 잘 극복해 나가신다면 앞으로 주식시장이 풀리고 나면 다시 우리 종목 제 가격을 찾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제가 업로드 해드리는 영상 보시면서 그 시간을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때까지 적절하고 알맞은 대비와 대응으로 반등의 그 문 앞에서 남들보다 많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기 바라면서 전반적인 한국 증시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또 우리 종목의 개별 호재도 보셔야 보다 정확한 대응을 진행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부터는 우리 신성 델타테크의 소식도 준비해 왔으니까요. 조금만 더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또 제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올려드린 추천주 영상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구독자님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일매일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요즘같이 어려운 주식장에서 영상 참고하셔서 주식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주식 디딤돌 채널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요. CU박스 13.93% 상승, SY스틸텍 18.73% 상승, 나라M&D 25.60% 상승, 고려산업 상한가, 흥구석유 22.80% 상승, 라이콤 27.48% 상승, 뱅크웨어 글로벌 25.15% 상승, 샌즈랩 36.55% 상승, 핑거 39.05% 상승, STX 그린로직스 28.97% 상승, 바이넥스 25.93% 상승, YC캠 상한가, 하이로닉 25.18% 상승, 대봉LS 61.72% 상승, 갤럭시아 SM 53.94% 상승, 샌즈랩 22.89% 상승, 윙입푸드 22.12% 상승, 일신바이오 상한가, GH신소재 46.50% 상승, 신진SM 상한가, 휴니드 44.33% 상승, 수젠텍 48.65% 상승, 한전산업 점상, 동일고무벨트 28.90% 상승, 하이스틸 23.09% 상승, 한선엔지니어링 28.89% 상승, 한국석유 26.62% 상승, JNTC 상한가, 우리산업 25.97% 상승, 나노엔텍 24.41% 상승, 비트컴퓨터 상한가, 코세스 역시 상한가 달성했었습니다. 모두 다 제가 100% 주식디딤돌 채널에서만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다시 한번 제가 업로드해드린 영상 보시고 주식 매매하셔서 수익 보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기다리셨을 우리 종목의 소식도 준비해왔으니까요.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미래 국가 경쟁력을 좌우할 첨단 전략기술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초고성능 컴퓨팅, 그리고 초전도 분야 연구개발에 올해 1,324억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러한 내용의 24년도 정보통신기술 원천연구개발사업 시행 계획을 명시했습니다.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보자면은요. 24년도 ICT 원천연구개발사업 시행 계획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초고성능 컴퓨팅, 초전도 분야를 대상으로 하며 이 중 11개 사업은 361억 원을 신규로 지원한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 초전도 분야 이 부분이겠죠. 연구투자 규모는 작년 대비 15% 줄어들기는 했으나 규모가 줄어든 부분이 핵심이 아닌 작년과 비교했을 때 지원 사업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작년에는 양자 컴퓨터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었지만 올해 보도자료를 보자면 양자 컴퓨터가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놓고 본다면 지난해 예상과 비교했을 때 9.2% 늘어난 수치라는 것이죠. 또 여기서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이 초전도체 진위 여부가 맞다 아니다로 뜨겁게 갈리고 있는 가운데 여전히 초전도체에 대한 연구 투자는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 신성 델타테크에 시사하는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초전도체 아니다, 초전도체 맞다라고 의견이 바뀌고 있는 중이지만 초전도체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은 연구 개발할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즉슨 가능성이 아예 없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더구나 LK99의 개발자 3인방에 LK99에 대한 연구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초전도체에 대한 연구가 LK99의 출시를 시점으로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것만큼 그만큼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제는 초전도체의 결과가 꼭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나와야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 어디에서도 초전도체에 대한 결과 나와준다면 이 부분이 바로 우리 신성 델타테크의 주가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정리해 보자면 지금은 LK99가 초전도체가 아니다, 맞다 하는 부분에 관심을 둬야 하는 것이 아니라 초전도체 연구가 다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부분 우리 대한민국에서 결과가 나와줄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상태이며 초전도체의 발견이 신성 델타테크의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이유, 그만큼 기업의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이겠죠.
그냥 주가가 올라갔다 내리고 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 신성 델타테크 지금이 제일 저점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초전도체의 결과로 인해 상승할 신성 델타테크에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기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일이 차트 들여다보는 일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급등할 차트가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차트의 흐름 보여주는 종목 3,000개의 종목들 중 흔치 않은데요. 요 며칠 눈독 들이고 있었던 종목 딱 억대로 수익 볼 수 있겠다 싶은 타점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정말 흔치 않고요. 그래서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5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종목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세력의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이 되었고 현재 제 예상으로는 작년과 올해 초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었던 신성 델타테크보다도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 주로 작년 여름 10,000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8만원대까지 상승했었던 그냥 괴물과 같은 종목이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은 무려 신성 델타테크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10배가 뭐냐, 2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필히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은 신성 델타테크뿐만이 아니라 금양과 EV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 또한 N년간 저점을 다지면서 대량의 매수세 이어오고 있었고요. 제가 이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높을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 모아오던 거래량이 앞에 종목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렇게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바닥을 다진 주가를 급속도로 끌어올릴 문 앞에 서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이 종목으로 어떻게 5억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15,000원대 저점을 다진 종목이고요. 현재 15,000원대인 이 종목을 잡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적은 20%, 30% 이런 느낌 아니겠죠? 최소 2000% 이상 가져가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5,000원에서 2000%면 30만 원 이상 오르게 됩니다. 약 2000주 정도 매수하시면 매도하셨을 때 5억을 달성하실 수가 있고요. 15,000원에 2000주면 3천만 원입니다. 미쳤냐? 3천만 원이 어딨냐? 지금 당장 3천만 원만 만들 수 있어도 감지덕지다 하시는 분들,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3천만 원 없으신 분들을 위해 설마 제가 준비한 게 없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너무 얕봤습니다. 일단 나는 3천만 원부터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조금만 더 지속해 주시고요. 나는 지금 3천만 원 정도 자금이 충분하다 하시는 분은 거래량이 근래 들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9513-4935로 지금 잠깐 영상 일시 정지하셔서 신성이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이 종목명과 매수 시기, 급등 시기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안내해 드리는데 금전은 요구하지 않으나 대가는 조금 바라는데요. 제 주식 채널 유명해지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고 상승 직전에 남들보다 먼저 이 종목 받아가셔서요. 저점 잡으셔가지고 꼭 5억을 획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바로 이어서 3천만 원 시드 만들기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는 상한가 종목처럼 짭짤한 종목이 없죠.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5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기에 내 시드가 너무 적다 하시는 분, 손절 없이 매일 20에서 30% 수익이 보고 싶으신 분, 본업 때문에 주식시장에 계속해서 집중을 하실 수가 없는 분, 주식시장은 항상 내 매매의 반대로만 움직이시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날아가는 이런 비극적인 매매가 지속되시는 분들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아바타 매매로 매일 익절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꼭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상한가 한 종목 받아보셔서 손절 없이 최소 20에서 최대 30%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제가 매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언제 안내해 드릴 거냐면은요, 매일 아침 8시에 안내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시호가 시간에 매일 장 시작 전 30분, 장 마감 후 10분, 흔히들 종가 베팅이라고 하죠. 시간 내셔서 매수, 매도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우리 계좌에 매일매일 30% 수익이 쌓여가는 마법 직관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실 저처럼 주식쟁이가 아닌 이상 주식장에 매달리고 집중할 수가 없는 게 본업이 있으신 분들일 텐데요. 이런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손이 느리신 분들, 아주 치열한 주식장에서 정확한 가격에 매수 매도하시기에도 많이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매도 가격만 입력하시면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 8시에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매일 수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쪽이 더 좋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상단에 제 번호 적혀 있죠. 010-9513-4935로 신성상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매일 아침 8시에 종목명과 매수가격, 매도가격 안내 드릴 거고요. 30% 수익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드가 적으신 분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더 많은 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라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정보를 얻을 때 뉴스 기사나 유튜브 영상 등 대부분이 한 발 느린 정보 받아보시고 있을 텐데요. 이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유튜브 영상이나 공개적인 곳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숨겨진 정보, 다양한 내용을 공개드리기 위해 만든 주식정보 소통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 내용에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 더 자세하고 적나라한 내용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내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9513-4935로 숫자 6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금전이나 대가 요구 같은 거 안 하니까요. 일단 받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유튜브로 시간이 한참 지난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소식 정보 받아보시는 것보다 아무나 알 수 없는 히든 정보 받아보시는 게 주식 매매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유튜브에 모든 내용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다 얘기할 수 없는 대나무 숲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 안내해드리는 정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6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